기본 소개 서울특별시 맞춤형 청정 아파트 단지 1단지 11단지 위치 및 생활 조건 중심상가 인접 도서관, 주민센터, 우체국, 파출소, 은행, 병원, 식당, 독서실, 커피숍 등 각 단지별 단지 내 상가 단지 내 관리사무소 놀이터 어린이집 등 보유 강일동 내 초중 고등학교 인접, 청소년 수련관, 위치, 주변 교통 요건 단지 바로 앞 정류장 있음 리버파크 단지 내 강동 공영 차고지가 있어 서울 중심부 가는 버스 있어서 접근성 편리 5호선 강일역 도보 가능 서울 외곽 순환 고속도로 이용으로 강일동 접근성 용이 강일동역 춘천 고속도로 진입로 3분 이내 대전 판교 고속도로 중부 고속도로 진입 3분 이내 강일동역 연장 확정 APT 내부 조건 25평 33평 기본 및 확장형 모두 보유 지역 난방 열병합으로 저렴한 관리비 주변 업무 환경 조건 강일동 아파트 단지 내 초중고등학교 삼성 엔지니어링 강동 경희대병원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 도보 6분 하남 코스트코 5분 거리 하남 스타필드 10분 거리 미사 CGV 5분 거리 특이사항 풍수지리적으로 한강을 품고 뒤로 예봉산과 검단산이 있어 좋은 요건 바람이 있어 내부 환기 및 산책하기 좋은 아파트 단지 중심 상권 도보 이용이 편리한 강일동 망월천과 고덕천을 걸어서 산책할 수 있는 하늘이 내린 환경 속에서 살 수 있는 강일동 강일 리버파크 전문 베스트공인중개사 사무소 02-442-7007 위치 중심상가 코너 가나안 신협 건물 1층 베스트공인중개사 사무소 강일동의 시작과 함께하고 많은 매물 보유와 찾는 분들이 많은 베스트공인중개사 사무소 강일동 아파트와 관련한 모든 문의사항에 친절하고 성심성의껏 답변.